염정아 종합병원장 사모님 됐다. 남편의 surprising 정체 충격. 오십이 세 배우 염정아가 종합병원 원장 사모님이 됐습니다. 의사 남편인 허일이 운영해오던 화성유일병원이 최근 종합병원으로 승격하면서 직함도 종합병원장으로 승격된 셈인데요. 크게 축하해야 할 일입니다. 과연 의사 남편 허일은 누구이고 화성유일병원의 규모는 어느 정도이며 염정아와의 결혼 비하인드는 무엇인가? 지난 이십 일 염정아의 남편인 허일 병원장이 운영하는 화성유일병원은 신관 칠 층 하늘정원에서 종합병원 승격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정명근 화성시장과 허일 병원장의 아내 염정아가 참석해 종합병원 승격을 축하했는데요. 정명근 화성시장은 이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화성 서부권 두 번째 종합병원 화성유일병원입니다라며 염정아 허일 병원장 부부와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정명근 시장은 그동안 넓은 면적 대비 의료 인프라가 부족했던 화성 서부권은 종합병원이 단 한 곳뿐이어서 많은 시민 여러분들께서 불편과 불안을 겪으셨다. 오늘 이러한 지역 의료 격차를 해소할 화성 유일병원 종합병원 승격식에 함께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화성 유일병원은 이천십구 년 개원 이후 서부권을 대표하는 병원 중 하나로 올해 이월 삼일부터 진료를 개시한 산부인과를 포함해 총 열두 개 진료 과목을 운영하며 화성 서부권의 건강을 든든하게 책임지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화성 유일병원은 내과, 외과, 정형외과, 신경외과, 마취통증의학과, 소아청소년과, 이비인후과, 피부과, 영상의학과, 가정의학과 등 열두 개 과를 운영 중인데요. 다채로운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염정아는 현재 티비엔 예능 언니네 산지직송이에 출연 중입니다. 이천십구 년 제이티비씨에서 방영된 티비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열연을 펼친 주인공격인 배우 염정아는 당시 최고의 인기를 구가했는데요. 염정아는 지난 이천오 년 친구의 소개로 현재 남편을 만났습니다. 첫 만남 당시에 남편이 수술 때문에 한 시간을 늦었는데 염정아는 이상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려졌다는 후문인데요. 두 사람은 소개팅 당일 술을 삼 차까지 마실 정도로 상대방의 호감을 느꼈다는 전언입니다. 이후 두 사람은 자유롭게 데이트를 하며 일 년 정도 만났고, 그러다가 하루는 사소한 일로 싸웠는데 허일이 그날 오전 진료를 뒤로하고 염정아에게 목걸이를 선물해 결혼에 골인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칠 일 방송된 티비엔 유퀴즈 온더블럭에서는 배우 염정아가 남편 허일과 러브스토리를 공개한 장면이 전파를 탔는데요. 이날 유재석은 드라마 스카이캐슬에 대해 얘기하던 중 실제 당시 드라마 남편의 직업이 정형외과 의사였다. 실제로 염정아 씨뿐 남편분도 유명한 정형외과 의사이시다라며 허일을 언급했습니다. 조세호는 그 당시에 사진이 공개가 되지 않았냐, 너무 잘생기셨다라고 칭찬했고, 염정아는 저희가 이천육 년에 결혼했다. 거의 이십 년 다 되어간다라며 전했는데요. 유재석은 남편분과는 어떻게 만났는지 여쭤봐도 되냐라고 궁금해했고, 염정아는 소개팅으로 만났고 말씀하신 대로 잘생겨서 남자친구가 되게 오랫동안 없으니까 누구든 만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 그래서 일단 나갔다라며 설명했습니다. 유재석은 그 당시에 상당히 외로우셨던 거냐. 첫 만남 때 수술 때문에 늦으셨다더라. 한 시간 정도 라며 물었고, 염정아는 남편이 늦었다. 남편은 돌아가려고 했다더라. 너무 실수인 것 같아서 갔겠지. 그러고 돌아가려고 그랬는데 저는 너무 재밌게 기다리고 있었다. 주선자들하고 노느라고 재밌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유재석은 첫 만남인데 남편이 너무 귀여워서 삼 차까지 갔다더라 라며 거들었고, 염정아는 소개팅인데 앞에 앉아야 되는데 옆에 앉더라. 제 얼굴을 한 번도 안 보는 거다. 수줍어서 라며 회상했습니다. 특히 염정아는 조세호 씨도 결혼하면 알겠지만 일하고 가정생활하고 두 개 다 같이 잘 해나가는 게 사실은 쉽지 않다. 특히 엄마 입장에서 그런 것 같다. 가정에서 제가 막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엄마로서 하지 않냐. 정말 쉼없이 바쁘게 살았던 것 같다. 그러다 보니 여기까지 왔다라며 털어놨습니다. 유재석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 집에서 내가 할 일을 다 하고 밖에서 오히려 에너지를 채운다라며 맞장구 쳤고, 염정아는 밖에 나오면 너무 재밌다. 오늘도 얼마나 재밌냐 라고도 했습니다. 유재석은 결혼 후 존댓말 사용에 관한 물음을 던졌는데요. 염정아는 연애할 때는 안 했는데 애들이 커가면서 존댓말이 더 편해진 것 같다. 존댓말의 장점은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것 같다라고 존댓말 사용 이유에 관해 답했습니다. 이어 싸울 땐 반말 막 한다. 존댓말 할 정신이 어디 있겠냐. 내가 할 말은 해야 한다라고 덧붙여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장동건과 연인 사이였는데요. 연애 기간이 칠 년에 가까울 만큼 상당히 오래 사귀었으나 헤어졌고 이후 현재 남편인 정형외과 전문의와 결혼했습니다. 공감 토크쇼 놀러와에서 김나영이 염정아의 남편에 대하여 인증하기로는 그렇게 잘생긴 사람은 처음 봤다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남편의 외모는 어지간한 배우 못지않게 잘생겼다고 하는데요. 한 인터뷰에서 염정아는 자신의 가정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남편은 카리스마가 있고 가정적인 사람이다. 잘 챙겨준다. 서로 존댓말을 쓰고 있고 잘 맞추려고 노력하는 편이다 라고 했습니다.
염정아의 실제 성격은 상당히 털털한 편입니다. 몇몇 증언들에 따르면 연예인임에도 불구하고 일반인들과 상당히 잘 지내며 미스코리아가 된 이후에도 동생의 학교에 물건 전해주러 오는 등 소위 연예인병이 안 보였다고 합니다. 일박 이일 여배우 특집 당시에는 시가와 아이들을 걱정하는 평범한 주부로서의 면모도 보였고, 러닝맨 출연분에서는 포스 있는 첫 등장과는 다르게 얼마 지나지 않아 팀원인 하하 혹은 김종국에게 놀림을 당하고 본인도 투덜투덜 대는 등 빠르게 친해졌습니다. 도회적인 외모와 털털한 동네 누나 같은 성격에서 오는 갭 때문에 호감 이미지를 얻었습니다. 삼시세끼 산촌편에선 큰손 이미지까지 얻게 됐습니다. 이렇게 볼 때 염정아는 인성도 좋고 배우로서의 역량도 탁월하며 또한 남편도 잘 만난 것 같습니다. 한편 화성 유일병원 종합병원 승격 소식과 함께 병원장 허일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허일 원장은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의학 박사학위를 취득한 정형외과 전문의로 외모 또한 연예인 못지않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방송인 김나영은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염정아 남편 허일은 열 손가락 안에 드는 외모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염정아는 천구백구십일 년 미스코리아 선 출신으로 이후 장화 홍련, 범죄의 재구성, 스카이캐슬 등 다수의 영화와 드라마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여러 시상식에서 수상 경력을 쌓았으며 이천십구 년에는 대중문화예술상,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염정아는 이천육 년 한 살 연상의 허일과 결혼해 일남 일녀를 뒀는데요. 딸 허정효는 이천팔 년 일월생으로 십칠 살이며 아들 허시영은 이천구 년 십이월생으로 십오 세입니다. 염정아 남편의 종합병원장 직함으로 승격됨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사회에 좋은 일 많이 하시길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